출판인과 건축가들하고 같이 만든 도시예요. 어떤 의미에서는 우리는 하나의 운동으로 취급했어요.
출판은 감시의 대상이고 불온한 집단들로 여겼지.
70년대 중후반부터 80년대에 걸쳐서 대단히 어려운 시절이었죠. 책을 만들면서 우리는 위로를 받았다고 할 수 있을까?
책이 만들어지는 공간이 뭘까? 그래 집을 지어야 되거든.
번듯한 공간에서 책을 좀 만들어 보고 싶었던 거예요.
건물의 용도를 미리 정하지 않는다. 뭐든지 변신할 수 있도록 하자.